식의 값을 구하기 전에 주어진 식을 먼저 간단하게 바꿀게요. 거듭제곱이 있으면 거듭제곱을 가장 먼저 계산을 해주는 게 좋아. 그리고 위치를 바꿔. 어떻게 바꾸냐면 얘는 제곱하면 부호까지 빼먹지 말고 구 엑스 제곱이야. 그리고 역수로 바뀌면 얘가 곱하기 구 엑스 제곱분의 일이 될 거야. 이 나누기가 이렇게 바뀌면서. 근데 뒤에 써있으면 우리가 조금 헷갈려 하잖아. 앞으로 당겨 오셔도 돼요. 구 엑스 제곱분의 일이라고 놓고 그 다음에 얘를 쓰는 거야. 이십칠 엑스 세제곱 y, 그 다음 마이너스 오십사 엑스 제곱 y. 계산해 볼게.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한번 곱할 거잖아. 그러면 구 엑스 제곱 분의 이십칠 엑스 세제곱 y라고 쓰셔도 되고요. 부호는 마이너스 가운데 따라가고 그 다음에 구 엑스 제곱, 그 다음에 오십사 엑스 제곱 y 이렇게 쓰죠. 자, 약분 정리. 이렇게 약분하면 삼, 이렇게 약분하면 엑스와이, 이쪽에서는 삼 엑스와이가 남았고, 자, 여기도 마찬가지로 구, 육에 오십사 제곱 빠지고 y니까 마이너스 육 와이가 남았어. 이제 어떻게 해요? 식의 값을 각각 대입할 거야. 이게 첫 번째가 식 정리. 두 번째는 삼 곱하기 x 자리에다가는 삼 집어넣고 y 자리에다가는 마이너스 사 집어넣고 삼 엑스와이 여기 집어넣은 거야. 난 빼기 육 곱하기 y가 뭐야? 마이너스 사 이렇게 집어넣어. 그럼 여기는 부호는 마이너스 구, 사, 삼십육, 여기는 부호는 플러스가 됐고 육, 사, 이십사 둘이 계산하면 마이너스 십이가 나오겠지.